미국 프로야구 LA 에인절스의 일본인 선수 오타니 쇼헤이가 시즌 32번째 홈런을 터뜨리며 아시아 선수 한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오타니는 보스턴 레드삭스와 홈경기에 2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2대2로 맞선 5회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시즌 32호 홈런을 기록해 메이저리그 홈런 1위를 질주했습니다. 오타니는 같은 일본인인 마쓰이 히데키가 2004년에 기록한 아시아 타자 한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인 31개를 넘어섰습니다. 전날 선발 투수로 등판해 시즌 4승을 거둔 오타니는 보스턴을 상대로 홈런 포함 4타수 1안타를 기록해 팀의 5대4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시즌 타율은 2할 7푼 9리로 조금 올랐고 장타율과 출루율을 합한 OPS는 무려 1.064를 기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